자, 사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누구십니까?
저는 부산 사하구 장림동에 위치한 영남모터스 대표 최방식입니다.
예, 우리 영남모터스 대표 최 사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힘드시죠? 예, 여러 대 찍으려니까.
괜찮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예? 이제 요거 찍고 이제 명절 푹 쉬시면 되죠.
예, 알겠습니다.
어디 가십니까?
뭐, 저는 집에 있을 겁니다, 지금.
아, 집에 있, 있으십니까?
예.
<laughs> 어디 시골에 안 가시고?
우리 집이 울산입니다.
아, 그러니까 울산 안 가십니까?
울산에 갔다 올 겁니다.
아, 울산은 바로 엎어지면 코달때 아니겠습니까?
예.
그럼 고생은 안 하시겠네.
예, 예.
자, 아무튼 뭐, 푹 갔다 오시고 푹 쉬실 테니까 오늘 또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예.
자, 이번에 소개해 주실 바이크.
여기 이천십오 년식 혼다 F six B.
네. 골드윙.
예, 골드윙 F six B입니다.
자, 이천십오 년식 혼다 골드윙 F six B.
예.
자, 뒤에 이제 투어백이 없는 모델이 골드윙 F six B라는 모델을 이름을 씁니다.
예, 맞습니다.
자, 지금 신형은 이제 골드윙 엠티로 나오는 거죠. 그죠?
예, 엠티입니다.
어, 엠티 모델의 구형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이천십오 년식.
예, 예.
십오 년식 색상이 다 이, 이 색상인 것 같아요. 그죠?
십오 년식, 여기 십오 년식이면 사십 주년 아닙니까? 혼다 골드윙.
사십 주년?
예, 사십 주년. 사십 주년 마크 있죠, 여기. 사십 주년 마크 있죠.
어, 어, 그렇네요. 사십 주년 마크 있네요.
예, 예.
자, 이게 이제 색상이 이게 dark, dark gray, matte gray.
예, 그 정도 됩니다. 예.
네, matte gray 색깔이죠.
예, 예.
자, 일단은 뭐 무광이라서 뭐 생활 기스 이런 것들이 잘 없죠.
예. 예.
잘 생기지도 않고, 이런 것들은 그냥 막 수건으로 막 닦아도 돼요. 그죠?
예.
자, 휀다 부분도 깨끗하고, 자, 라이트도 뭐 돌방, 어, 돌방튀김 없이 깨끗하고, 자, 스크린도 깨끗하죠.
깨끗합니다. 깨끗합니다. 예. 예. 깨끗합니다.
<laughs> 깨끗합니다.
한번 보이소, 흠잡을 거 있는가?
예. 아니, 이게, 자, 이게 뭐 닦으면서 기름기가 좀 묻어 있어 가지고, 예, 이게 자 더러워 보이는데 이 손으로 닦으면 깨끗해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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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합니다, 이거.
예.
기사 하나 없습니다.
예. <laughs> 맞습니다. 자, 반대편 사이드 카울, 뭐 아가미 쪽에 깨끗하죠.
예.
자, 엔진 룸 쪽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탱크 계기판 부위에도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잘 돼 있습니다.
관리 잘 되어 있죠.
예, 한번 보이소.
예, 그리고 시트도 어, 새 것 같습니다.
예. 예, 깨끗합니다, 시도.
시트도. 음, 뒤쪽에 tandem 시트도 깨끗하죠.
예.
자, 운전자 등받이, 어, tandem 등받이 또 달려 있고, 또 옆에 또 사이드백, 요게 이제 엘이디 튜닝이죠, 그죠?
예. 예. 예, 이거 튜닝 아닙니까? 이거 튜닝, 이거 튜닝, 튜닝 아닙니까? 예.
자, 사이드백도 깨끗하죠, 그죠?
예.
자, 뒤쪽에, 자, 이 뒤태템에 요, 자, 에프 육비를 타죠. 이게 배그 스타일로.
예, 예.
뒤태가 이쁘잖아요. 그리고 딱 이렇게 골드윙은 특히 그 할리에 보면 배그 스타일 뭐가 있어요?
예.
스글, 그리고 로글, 어?
예, 서글. 예, 예.
그리고 또 골드윙으로 치면, 아, 저, 저, 비엠더블유 치면 K, 저, 베가, 아, 케이 천이백 베가 이런 스타일인데.
배가, 배가. 케이 B.
어, 근데 요 베가 스타일의, 스타일의 바이크 중에서 골드윙이, 이 에프 육비가 뒤태가 가장 이쁜 것 같습니다.
예. 예쁘죠, 그죠?
신형보다 더 이뻐요, 이게.
예.
빵이 크기 때문에.
예, 이거 많이 찼습니다.
자, 뒤태 하나만큼은, 야, 최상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반대편도 사이드백도 음, 깨끗하죠. 이거 뭐 제자리 콩이 있으면 이거 다 깨지겠네. 그죠?
이 제작공에도 연 안 받치는 게, 예, 가드 때문에 그건 절대로 안 받칩니다.
음, 아, 요거 가드. 음. 아무튼 뭐 제자리 콩의 흔적도 보이지 않고 가드 쪽에도 보면 제자리 콩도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자, 반대편 엔진 쪽에 보시면은 깨끗합니다. 사이드 쪽도 그렇고 차대도
잘 한번 보이소. 느낄 수 있는가?
음, 없어요, 없어. 예, 예, 이 정도면은 뭐 십오 년 시기에 뭐 이 정도면은 관리 잘 된 거 아닙니까?
없지요. 깨끗합니다, 이게. 완전 턱턱의 급입니다, 이거.
예, 뭐라고요?
턱턱턱의 급입니다.
<laughs> 자, 연식 대비 관리 잘 됐습니다.
예. 이 턱 한 다섯 개도 됩니다. 예.
그리고 또 이게 색상이, 어, 색상이 자, 어, dark gray, matte gray 색상이라 가지고, 어, 이게 이제 생활기스가 크게 또 잘 안 보이는 그런 색상이죠.
턱 한 다섯 개도 됩니다. 예. 예.
그죠?
근데 생활 기스 자체가 없습니다. 이 차는.
음, 그리고 그것도 없기도 하고, 그냥 또 먼지 같은 게 이런 게 묻어도 또 잘 표가 안 나요, 이런 것들은.
보이소? 예. 예.
그리고 또 관리하기가 편하고, 세차도 그냥 슥슥슥 그냥 수건을 <laughs> 닦으면 됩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관리하기 참 좋은 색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약간 또 포스가 있고, 어?
예. 예.
색상이 묵직하잖아요. 그죠?
예, 무지가에 차 좋다 아닙니까?
자, 이천십오 년식 외관 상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 얼마 탔습니까?
만 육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만 육천 킬로미터.
예, 예. 만 육천 킬로미터.
실 킬로미터 맞습니까?
예, 만 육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자, 만 육천 킬로미터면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상당히 짧은 편에 있습니다.
예, 만 육천사백사십일 킬로미터.
그죠? 만 육천사백 킬로미터면은 이제 한, 많이 타시는 분들은 뭐 일 년 정도 거리밖에 안 돼요.
예. 예, 맞습니다.
그죠? 많이 타시는 분들은 뭐 이만 킬로미터까지도 타는데, 만 육천 킬로미터면 일 년 정도 많이 타시는 분들, 뭐 작게 타시는 분들 한 이 년 정도 주행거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이게 십오 년식이에요, 여러분들. 육 년 된 바이크입니다.
예.
자, 옵션 뭐 있을까요?
옵션은요, 음. 요, 여기 헨다에 여기, 여기, 요, 요 팁 하나 있죠, 그제? 여기 옵션입니다.
음, 크롬.
여기 옵션이고, 요 블랙박스, 요 투 채널 블랙박스, 진해, 예, 요 방수되는 진해 거, 요 디스크 카바.
예. 음, 투 채널 블랙박스. 예. 어, 디스크 카바.
예, 요 원래 나올 때는 이게, 이게, 이게 없습니다, 이거.
음, 그렇죠.
원래 이거, 이거 안개등 이제, 안개등도 없고, 안개등 지금 달아놨죠.
안개등.
이거 좋은 거 달아놨지만 뒤거 이거 달아놨습니다.
예.
또 사각이 딱 맞잖아요. 원래 동그란 거 많이 달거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사각 딱 맞춰서 사각짜리 달아놨다, 아닙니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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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요것도 옵션입니다. 이거 불 되게 밝아요.
추가 안개등.
예, 예.
어, 추가 안개등 달아놨네요.
억수로 밝습니다. 요것도 옵션입니다. 요거, 요거, 요거. 요것도 옵션. 요 색깔이 여기 지금 하얀 거 넣어놨다, 아닙니까? 그지?
예.
원래 노란색입니다. 요것도 옵션입니다. 이거. 요것도 옵션이고.
음.
보면, 예, 롱 스크린 옵션입니다.
스크린. 스크린도 롱 스크린 바꿔.
이거. 스크린 네 잡으십니다. 롱 스크린.
원래 스크린 짧게, 짧은 거네.
짧은 겁니다. 짧은 거. 예.
근데 롱 스크린 주행폭을 많이 막아주는.
예, 예.
예.
옵션이고, 이, 이거 보이세요? 스피커 카바, 요것도 옵션입니다. 요거, 요거, 요거.
음, 스피커 크롬 카바.
예, 예. 요것도 옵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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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뚜껑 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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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션이죠.
실린더 위에 뚜껑도 이것도 크롬. 음,
그리고 요, 요것도 옵션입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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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 별거 아닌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요것도 옵션이고, 요, 요, 예, 요것도 옵션이고.
크롬. 주유구 쪽에 크롬.
요 카바 덮개 요것도 옵션이고.
음, 브레이크 풋페그.
예, 예, 예. 요것도 옵션이고.
자, 아까 그래도 요, 저, 저, 크롬 요 몰딩이네요.
요 몰딩 요것도 옵션입니다.
몰딩하고 뒤쪽에, 어, 여기 엘이디 불 들어오죠, 이제.
이거. 요것도 옵션이고, 예, 뒤쪽 요것도 옵션입니다. 이거. 예, 예, 불 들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뒤쪽에 요 엘이디.
예, 예, 요것도 옵션이고요.
자, 싹 밑으로 이렇게 뒤쪽에 불 들어오면 상당히 예쁩니다.
예. 자, 이, 이 등받이 이거 옵션입니다. 뒷사람 등받이. 이거 원래 없습니다, 이거.
맞습니다.
앞사람 등받이도 옵션입니다.
맞아요. 옵션.
그리고, 뭐, 이, 이 정도면 뭐 다, 엇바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여기까지입니까?
이, 이것도, 이것도 이야기할까요? 이, 이거, 이거 뭐냐면은, 열선, 열선 잭 할 때 이것도 없어입니다.
열선 조끼 아닙니까?
<laughs> 이것도 놀라면 이거 다 삼만 합니다.
어, 그렇죠. 열선.
이거 선생님 알고 다니는.
맞습니다. 자, 요 정도 하면 비용 얼마 되겠습니까?
요 정도면 한 오백만 원 들 겁니다.
오백 정도.
예, 오백 정도 들 겁니다.
어, 제법 들어갔어요. 그죠?
예.
그럼 뭐 골드윙 에프 육 비 요 정도면은 뭐 다 한 거 아닙니까?
다, 다 했죠. 뭐 할까요?
뭐 할, 뭐 요런 거에는 뭐, 요 바이크는 뭐 머플러하고 이런 거 튜닝 안 하니까.
안 합니다, 안 합니다. 이거 다 했는 겁니다, 이 정도면.
예, 그렇죠.
예.
등받이 뒤에 텐덤 등받이. 그리고 뒤쪽에 여러분들 요게 엘이디가, 그죠?
예. 예. 예.
요거 이렇게 쫙 내려가고 밑으로 이렇게 한 바퀴를 쫙 돌려놨습니다.
예. 예.
요게 대략 비용이 얼마 됐습니까?
대략 이거 저 비쌉니다. 이거 한 칠십만 원.
칠십만 원 가량. 어, 뒤쪽에 제 엘이디만 해도 칠십만 원이고, 요쪽에 사이드 쪽에 요 크롬으로 딱 하면서 요 안에 또 엘이디 불 들어오는 뒤태가 상당히 저 깔끔하게 엘이디 불빛 튜닝을 잘 해놨어요.
예, 칠십만 원. 예, 칠십, 팔십만 원. 그것도 한 오십만 원 합니다. 예, 그것도 한 오십만 원 합니다. 예. 예, 한 오십만 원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음, 뒤쪽에 비용이 상당히 집중되어 있습니다.
예. 요, 요런 두 개 하면 한 백오십만 원 됩니다. 예.
자, 뭐 필요한 옵션들 다 되어 있네요. 스크린도 원래 이 에프 육 비가 스크린 좀 숏 스크린으로 들어가 있는데, 예, 주행풍이 조금 있어요.
시스템 짧은 거예요. 예, 예.
어, 키가 크시면, 상체가 좀 크신 분들은 주행풍이, 요거는 딱 달아놓으면 머리만 살짝 숙이면은 그냥 고속 주행 시에도 주행풍이 없다는 거.
예. 예.
자, 그리고
뭐 휴대폰 다이도 요, 요 충전되는 휴대폰 다이 끼워놨지, 그지?
음, 휴대폰 다이도 어,
예, 예, 충전되는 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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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원탄치식인데, 요래 딱 하면 한 방에 딱.
알겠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많이 본 핸드폰 충전기잖아요.
예, 예.
그죠? 블랙박스도 뭐 크롬 재질로, 어, 크롬 재질로 상당히 이쁜 것도, 음, 방수되는 걸.
이거 투 채널입니다. 예. 이 진해도 이거 최신형 휴대폰입니다. 사십, 예, 예, 이거 사십만 원짜리.
자, 좋습니다. 튜닝비 한 오백만 원.
이거, 이거 보면 라이트도 엘이디 다 갈아놨잖아요.
음, 음, 엘이디로. 음.
엘이디 전구 이거, 이것도 비쌉니다. 음. 맞지? 엘이디.
안개도 상당히 밝네요.
예, 밝습니다, 이거.
옆에 사이드에.
예, 되게 밝습니다, 이거.
자, 됐습니다. 튜닝 오백만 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 소모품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거 안 보이소? 앞, 앞다리, 앞다리, 앞다리 거의 새가 아닙니까?
자, 앞쪽 타이어, 음, 많이 남았네요. 한 구십 퍼센트.
예, 패드도 그만이 남아있습니다.
어, 패드도 구십 퍼센트 정도.
예, 뒷다리 안 보이소? 뒷다리도 한 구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한번 볼게요.
예.
자, 뒷타이어, 어, 뒷타이어도 많이 남았네.
예, 구십 퍼센트 남아.
패드도,
이건 얼마 전에 다 갈아놨는 겁니다.
어, 패드 다 바꿔놨어.
예, 오일도 다 갈아놨습니다.
엔진을 뭐 몇 킬로 바꿔?
오일로 갈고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 탔습니다.
아, 엔진을 바꿔 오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예, 다이아 갈고 한 천 킬로미터 정도 탔습니다. 내가 알기로 지금.
아,
이거 천 킬로미터 타는 다이아들.
뭐 전차주고 잘 아시는 분이에요.
예, 억수로 친하신 분입니다.
어, 우리 최상님이 다 정비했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러면은 소모품 신경 쓸 필요 없겠네. 엔진을 바꿔 오백 킬로미터 탔으니까, 어, 소모품 신경 쓰실 필요 없고, 요거는 직접, 어, 우리 최상님이 정비를 하셨어요.
예, 예. 예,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마세요. 예.
어, 그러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겠죠, 그죠?
예, 예. 예.
자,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예. 시동 가면 조용합니다, 참.
음. 아, 엔진 소리 좋습니다.
예.
자, 아까 말씀드렸던 요 뒤에 쪽에 엘이디.
이거 입고 하는 거 땅 차이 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자, 이쁘죠, 그죠?
예쁘죠, 그죠?
그리고 아까 여기 사이드 쪽 여기 또 엘이디 쫙 불 들어오죠.
맞지? 불 다 살아 있습니다, 이거.
그리고 전병을 해도 뭐 깜빡이.
이 라이트 전구도 다 엘이디 다 갈아놨잖아요.
음.
원래 이 불이 안 들어옵니다, 이거. 원래 불 안 들어오면 들어도 해놨잖아요.
됐습니다.
안 땡겨봐도 되겠는겨?
아, 땡겨 보십시오.
됐습니다. 자, 엔진에 뭐 조용합니다. 그죠?
시트가 한번 볼까요?
예, 조용해요. 뭐 잡소리 있을 그런 상태가 아니죠. 그죠? 자.
아, 이거 참 만 육천 킬로미터 무슨 값이야.
<laughs> 자, 자, 백육십칠에, 어, 뒤꿈치가 한 삼 센티미터 가량 들립니다.
한번 보여줘요, 시트가. 예, 이 정도 들리지?
삼 센티미터 가량 들립니다.
예.
예.
그죠?
예, 됐습니다. 자, 시트고는 그 정도 나와요.
예.
자, 시, 골든 시트고는 살짝 그 할리에 비해서 조금 높습니다.
높아도 굉장히 안정되어 있습니다.
맞아, 맞아. 지금, 어, 제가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 수평대 엔진이라서 이게 또 세우는데, 세우는데 별로 안 무겁죠, 그죠?
예. 예, 절대로, 절대로 안 잡아집니다, 이거.
예. 앉아서 이렇게 탁 세워도 그렇게 무게감 그렇게 안 느껴집니다.
예.
자, 바이크 너무 지금 뭐 자세 납니다. 자세 나고 옵션도 충분하게 지금 들어가 있고, 어, 소모품도 지금 상당히 많은 상태고, 어, 좋습니다.
예. 예. 맞지?
일단 금액이 상당히 중요한데 얼마 정도 생각하고 계십니까?
저는 이천삼백오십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이천삼백오십.
예, 예. 정확하게 이천삼백오십만 원.
정확하게 이천삼백오십.
예. 이 정도 옵션에 이 정도 차가 이천삼백오십만 원짜리가 없습니다.
네.
내가 정확하게 이야기해. 이 옵션 달아가지고.
막 그래요? 이 옵션 달아가지고.
예.
근데 옵션이, 최 사장님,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 옵션을 삼백, 오백만 원 줬다고 오백만 원 다 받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 이거, 이거 달은 지 얼마 안 된다, 이게.
그죠?
이거, 이거 달은 지.
그러니까 그 얼마 다른지 됐든 안 됐든 간에 우리가 옵션을 오백만 원 달았다고 해서 중고바이크에서 오백만 원 다 받을 수가 없잖아요.
예. 예.
그래서 옵션을 너무, 그러니까 몇 천만, 천만 이상 오버 돼야 우리가 그냥 아, 이거는 시세를 가지고 논할 바이크 아니다 하는데, 이 천만 원도 안 되는 오백만 원 옵션을 가지고, 하, 옵션이 이런 게 없습니다.
근데 그 에프 육 비에는 옵션을 많이 안 답니다.
하려면 할 수 있습니다. 그냥 많이 할 수 있어요.
근데 쓸데없는 그, 저, 뭐, 불 같은 거 있다 아닙니까? 요건 요 색깔은 여기 다.
아니, 언제는 뭐, 뭐, 세상에 불 많이 달면 좋다고 뭐, 아, 이 불 한 번 봐보세요.
그거는, 그건 이제 불 달만한 차.
자꾸 뭐, 하...
그거는 불 달만한 차.
예.
이, 이거는 깔끔하잖아, 차가. 깔끔하게 타야지, 이 차는.
절로 돌아가십시오. <laughs> 에프 육 비에도 불 엘이디 너무 얼마나 이쁜데 무슨 소리 하십니까?
<laughs> 아, 그래서 죄송합니다.
<laughs> 언제는, 아니, 불 많이 달면 불 많이 달아야 된다 하고 뭐 없으면 깔끔하다 해서 왜 그러세요? 자, 어쨌든 이천삼백오십은 우리 최사님 생각이고, 예. 저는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제 생각은 좀 달라요. 예. 옵션을 오백만 원 들어갔다고 해서 옵션을, 어, 무시할 수는 없지만 그걸 또 다 받을 수는 또 없는 거고 하니까, 어, 그렇죠.
예. 근데 헐케가 오백만 원씩입니다, 헐케가.
어쨌든 간에 그 옵션비를 또 다 받을 수가 없어요. 일단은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그 부분에 여러분들 포인트로 보시고,
예. 근데 다른 이 에프 육 비를 한번 보면 이런 게 안 들어있다니까, 이런 게, 이런 게, 이런 게, 이런 게 없다니까.
네. 그런 같은 거.
내가 에프 육 비는 다 봤습니다.
맞죠, 맞죠. 그렇죠. 물론 우리 최, 최상님 시세 뭐 이리저리 다 보고 이제 올리셨겠죠.
블랙박스 같은 거 안 달리십니다. 예. 이, 이런 거 안 달리십니다. 이, 이런 거 다 안 달리십니다.
예.
이런 거, 이런 거 없다니까, 이런 게.
예.
그거만 달라 해보세요. 이거 다 이삼백만 원 그냥 나와버려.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우리가 세상에 차별화를 둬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이런 게 없다.
아니, 아니, 알았어요.
이런 게 없다.
<laughs> 서, 서십시오.
이런 게.
그러니까, 알았어요. 그러니까 가격을 책정하시자고요.
엘이디 단판 안 달았어요.
그러니까.
예.
일단 이천삼백오십만 원을 희망 가격을 하신데, 제 생각은 다르다는 거죠. <laughs> 아시겠죠? 그 정도의 가격은, 어, 이, 이게, 이게, 이 승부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다른 데 가보면 그 차들이 이게 이런 게 없다니까.
예. 저도 다른, 시-, 다른 바이크 시세를 받기, 그러니까 진정하시고요. 저도 다른 바이크 시세를 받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거죠.
미치겠다네.
우리 최 사장님이 그, 그래도 지금까지 쌓아오신 이 퀄리티가 있는데, 음, 그러니까요.
예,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예, 알았습니다. 빠빠이 쿠폰 내 드릴게, 드릴게.
우리 구독자분 백만 원, 그러면 이천이백오십?
쿠폰 백만 원 드릴게, 백만 원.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천이백오십이면 퀄리티가 없다는 거죠. <laughs> 네, 퀄리티가 없다는 겁니다. 제가 백만 원 주실 것 같아서 말씀드린 거잖아요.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은 우리 최 사장님 가격 정하실 때 입모양만 보고 있어요. 항상 우리 또 빠박이 채널에서 또 일 등으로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시는데, 어? 기대를 저, 저버리면 되겠습니까?
내일서 또 깎아주려고요.
그러니까 시세를 제가 봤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쿠폰, 쿠폰 더 주려고. 그럼 최하입니다.
시세.
대한민국 최저가라. 이천이백오십이면. 이 옵션에 이 차가.
그렇죠. 근데 옵션은,
이 옵션에 이 차가 최, 대한민국 최저가라는 거야. 이 키로수에.
그런데 비슷한 매물이 하나 있습니다. 있는데, 우리가, 그렇죠.
예. 옵션이 잽이 안 된다.
잽은 안 되죠. 잽은 안 되는데, 옵션 많다고 해서 비슷한 가격 받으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돈도 비싸고, 이거보다.
그래서 차라리 조금 더 싸게 해주면 이제 여기 메리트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충분히 보시고 판단하실 거예요.
사지 마라 하면 안 될까? 그래, 그러면, 그러면 안 팔아보면 안 될까요?
예? 아, 그러면은 저, 저, 이거 최사님 타셔야죠.
내 타고 다녀 볼게요.
아, 이걸 타실 겁니까?
그래가지고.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laughs> 그러니까 이 경쟁력 있게 가시죠. 그냥.
경쟁력 지금도 충분해 있는데 또 경쟁력에 샀는겨.
그, 그러니까 흥분하지 마시고, 요거 뭐, 뭐, 하루 이틀 뭐 판매하실 거 아니지 않습니까? 또 깔끔하게 우리 구독자분들 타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예? 그리고 다음에 또, 어, 이렇게 또 좋은 가격에 착한 가격에 주시면은.
내가 오십만 원 더 깎아드릴게. 이백, 이천이백만 원 해드릴게.
<laughs>
이천이백만 원. 와, 내 모이겠다.
아, 또 오늘 제가 오늘 막 진땀이 다 나네요.
박사님한테 모이겠어.
예.
와, 진짜 모이겠다.
그러니까 조금 더 경쟁력 있게 주시면은 다음에,
경쟁력이 되는 게 이천이백오십도 경쟁력이 충분하다니까. 줄 서본다니까, 이 차 이게.
아, 그런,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은데 경쟁력 확실히 주자 이거죠.
예.
예, 적, 경쟁력이 적당하게 있다는 겁니다.
내가 남는 게 없다니까. 남는 게, 남는 게 아무것도 없다.
남는 게 없습니까?
남는 게 없다니까. 거짓말.
그럼 좋게 남기고 이제 다른 것도 많이 파시면 되죠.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그냥 무료봉사 하는 건 너무 설이라고 무료봉사 해드릴게.
아, 진짜요?
한 번만 무료봉사 할게.
아, <laughs> 아무것도 없습니까? 그럼 오십만 원 남고 장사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오십만 남고 장사했는데, 막 무료봉사 한번 해드릴게요.
아, 아, 진짜입니까?
정확하게 무료봉사 한번 합니다, 제가. 예.
아, 그러면 이제 우리, 어, 어, 최상위 고객께서 자, 이천이백만 원 받아달라 한 거네요.
그렇지, 그렇지. 이 차가.
아, 그렇습니까?
예.
<laughs> 그럼 제가 우리 최상위 마진을 깎아버렸네, 제가.
예, 막, 괜찮습니다. 막, 어차피 설인데 만나야 시원하게 갚을게.
아, 저, 저, 제가 그러, 그래도 진작 이야기 하시지. 제가 그러면 조금 덜 깎거든요. 마음이 아픕니다, 제가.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그럼 다른 바이크에서 마진을 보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자, 위탁 매물이 갔네, 그럼 보면은. 어, 그거 진작에 말씀하시지.
예.
예? 왜 이제 <laughs> 얘기하십니까? 이미 이제 카메라 돌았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방법이 없습니다.
예, 아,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laughs> 난차를. 또 빠박이가 또 촬영하다가 또 이런 난차한 상황 또 참 미리 말씀 주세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안 남아도 됩니다. 막 그냥 이런 설인데 막 그냥 막 드릴게. 근데 이천이백이면
예, 맞습니다. 제가 그래서 진짜 좋은 가격에 드리자 하고 제가 제시한 금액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뭐 최사님 얼마나 남든 뭐 안 남든 저는 뭐 별로 사실은 관심이 없고요.
그렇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바이크를 탈 수 있느냐 없느냐, 저는 거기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이천이백오십에도 줄 서뿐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확실히 줄서기 해드리자, 그죠?
예.
확실히. 자, 우리 영남모터에서 소개하는 혼다 골드윙 F six B 모델입니다. 우리 차장님, 야, 이 마진이 없다 하게 제가 또 이 거슬립니다.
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더 이상 여러분들 깎으시면 안 돼요.
그냥, 그냥 해드릴게요. 예, 예.
깎으시면 안 되고,
깎으면 안 팔죠. 이제 더 깎으면 안 팝니다, 네.
시세를, 어, 제가 더 분석했습니다.
예.
분석했는데, 와, 비슷한 게 하나 있긴 있더라고요. 있는데, 옵션이 사실상 이거한테 안 돼요.
얘가 더 잽도 안 됩니다.
음, 주행거리는 비슷한데. 그래서 그보다는 무조건 싸게 드려야 됩니다, 최상이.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그래서, 어, 마진 포기하고 이거는 그냥 이천이백에 드리기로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괜찮은 가격이니까, 그리고 또 그냥 가져가셔가지고 뭐, 뭐, 만 육천 킬로미터라서 고장나고 이런 거 신경 쓸 때도 아니에요.
예, 예, 없어.
그죠? 그래서 고민 없이 그냥 뭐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바이크 아닌가 싶어요.
맞습니다, 이게.
자, 혼다 골드윙 F six B 모델입니다. 이게 이천십오 년식의 주행거리가 만 육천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만 육천 킬로미터. 예, 예.
튜닝비도 오백만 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오백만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예, 요거 최종 가격 이천이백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백만 원.
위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우리 최사님께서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거 마진 안 남다고 이제 불친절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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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laughs> 자, 혼다 골드윙 F six B 모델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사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누구십니까?
저는 부산 사하구 장림동에 위치한 영남모터스 대표 최방식입니다.
자, 우리 부산 최고의 중고바이크 메카닉 영남모터스 최방식 사장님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 주실 바이크
요건 이천육 년식 할리에서 나온 로드킹입니다. 로드킹.
이천육 년식 할리 데이비슨 로드킹.
예, 예, 로드킹. 예, 예.
자, 일단은 외관이 상당히 좋죠, 그죠?
예, 요렇게 깨끗합니다.
이천육 년식에 이 정도 뗏물 나오면은 상당히 관리 잘 된 겁니다.
예. 맞습니다. 예.
자, 탱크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번 보이죠?
깨끗하죠? 광판 살아있고, 어, 계기판 부분에 뭐 이런 크롬 상태, 사이드에 크롬 상태 좋고 관리 잘 됐습니다.
예. 예.
그리고 핸들이 이거는 이제 만세, 만세 핸들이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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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센트가 조금 낮은 만세.
네, 만세 핸들인데 나지막한 갈매기 핸들 같아요, 그죠?
예, 예.
자, 시트도, 음, 시트도 깨끗합니다. 찢어진 데는 없어요.
예, 예.
자, 그리고 쿠리아키 멀티 등받이도 하나 장착되어 있고, 뒤쪽 tandem 시트도 깨끗한 것 같습니다.
예. 예, 깨끗합니다. 예.
어, 자, 그리고 엔진룸 쪽, 어, 헤드 부분 크롬 상태 좋죠.
한번 보이죠? 예. 예, 예.
자, 흡기 상태 좋고, 뭐 캠 부위의 크롬 상태, 그리고 머플러 라인에 크롬 상태 이 정도면은 괜찮고, 머플러도 슈퍼트랩 뭐 비싼 것도 달려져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tandem 발판에 여기 이런 파츠들이 지금 상태가 아주 좋네요.
예, 예.
어, 확장 발판 이런 데들 뭐 이런 데가 상당히 어, 상태가 좋습니다.
예.
그리고 어, 사이드백, 새들백도 상태 좋고요.
예. 예. 예.
어, 뒤쪽 부분도 뭐 깨끗합니다.
예, 깨끗하지.
자, 반대편 또 새들백도 자, 깨끗하죠.
예.
자, 엔진룸 쪽 primary 크롬 상태도 좋고, 뭐 이천육 년식의 이 정도면은 툭툭할 겁니다.
턱턱 A급입니다.
저 말머리, 자, 말머리 이렇게 달려져 있고, 자, 엘이디 라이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자, 이거는 사장님, 왜 벌어져 있을까?
그건 원래 그래 벌어집니다.
원래, 원래 다른 건 안 벌어져 있던데요.
원래. 예, 원래 벌어집니다. 그건 이제 벌어지는 게 있고 안 벌어지는 게 있고 그렇습니다.
아, 이거는 원래 벌어지는 거고.
예, 예. 요런 게 않습니다. 원래 이렇게 벌어집니다. 예.
음, 아무튼 여기 좀 벌어져 있네요. 이게 이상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어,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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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휀다 부분 깨끗하고요. 자, 쇼바도 크롬으로, 위아래로 크롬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무릎 페어링도 상태 좋고요.
예.
예. 좋습니다. 사장님. 이천육 년식에 이 정도면 외관 상태가
턱턱턱 A급. 턱턱턱턱 A급.
턱 몇 개입니까?
턱 요건 한, 한 네 개 들어가도 됩니다.
아, <laughs> 턱 네 개.
예.
주행거리 얼마 뛰었습니까?
주행거리가 요게 칠만 킬로 탔습니다.
칠만 킬로.
칠만 백구십육 킬로.
자, 이천육 년식에 칠만 킬로면 많이 뛴 주행거리가 아닙니다.
예, 맞습니다. 예.
자, 그리고 세상 맞으면 칠만 원, 팔만에 저 엔진 쪽에 소모품 교체되어 있습니까?
소모품 이거 다 교체돼가 있습니다. 예, 예. 소리 좋습니다.
아, 그럼 교체 안 되어 있는 오만 킬로, 육만 킬로 때보다는 훨씬 메리트 있는 매물입니다.
예, 좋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자, 엔진 쪽에 들어가는 캠 샤프트, 어, 베어링 이런 것들 소모품이 있어요.
예, 안에 그 베어링하고 다 교체돼 있습니다. 예.
그게 이제 다 바꾸면 얼마 정도 들어갑니까?
그게 한 돈 백만 원 들어가죠.
백만 원 정도.
예, 예.
백만 원 정도 들어가는 소모품이 다 지금 교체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거 소모품 정리 안 된 오만, 육만 킬로 때부터 훨씬 메리트가 있고, 그거 만약에 정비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예, 메리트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엔진 이제 블럭이 이제 나가죠, 블럭.
아, 블럭이 나가죠.
예, 블럭 나가고 오일펌프 나가고, 그러면 수리비가, 수리비가 한 뭐 삼, 사백 원 그냥 깨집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돈 백만 원 들어가지고, 어, 소모품을 미리 미리 점검을 하는 게 좋죠.
예. 예. 예.
증상이 안 나오더라도 칠만에서 팔만 정도에서 미리 미리 점검을 하시는 게 좋다고 우리 최방사장님 말씀 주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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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건 어디 가도 다 그래 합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지금 정비가 다 돼 있는 상태니까 키로수도 뭐 좋은 키로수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리고 연식 대비 말도 안 되는 정말 짧은 주행거리고.
예, 맞습니다.
자, 옵션이 지금 많이 돼 있잖아요.
예.
그죠?
예, 예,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음, 옵션 한번 살펴봅시다. 옵션.
옵션은 여기 이제 베젤, 여기 베젤, 예, 베젤, 예, 예, 베젤이라죠.
음, 예, 눈썹.
이게 안개등 베젤, 라이트 베젤, 아까 방금 여기 벌어졌다는 게 베젤입니다.
예.
이게 베젤, 이 엘이디 라이트 다 세 개 갈아놨지.
예. 예, 예, 예.
그리고 쇼바 여기 중간 케이스 밑에 쇼바 똥대 이것도 다 같이 갈아놨지.
음. 음, 자, 쇼바 크롬하고 엑스케이까지.
예, 예, 이것도 갈아놨지.
음.
요 무릎 페어링에, 예, 요 하이웨이 peg,
머리 베어링, 하이 페그,
브레이크 페달 덮개, 앞사람 발판 덮개, 뒷사람 발판 카바, 예, 사이렌 하나 넣어놨지.
음, 그리고 페달 덮개, 음, 어, 펜더 마이퍼 카바, 사이렌.
예, 이 뒷가드 레일 이렇게 하나 넣어놨지.
음, 자, 뒤쪽에 새들백 레일 가드 또 해놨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리고 이게 보면 머플러 갈아놨지.
자, 슈퍼트랩 머플러.
예, 예. 소프트는 이 여기 이제 이거 하나 덮어놨지. 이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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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죠?
음. 그 two 채널 블랙박스네, 그죠?
블랙박스, 예, 블랙박스 이거 하나 다 놨죠. 요 멀티 등받이 이거 하나 넣어놨죠.
어. 구라키 멀티 등받이.
예, 예, 예. 그리고 보면
음.
이거, 이거, 예, 예, 이것도 다 갈아놨죠.
엔진 해봐.
요거, 요거는 뭐 세트로 나오니까, 그죠? 이건 이야기 안 해도 되겠습니까? 그죠?
예.
그리고 이게 이제 열판 이걸 껴놨죠. 열판. 열판 이것도 옵션입니다, 이거. 음. 허벅지 열판 이거 옵션이거든요.
엔진 열카바.
예, 예. 그리고 그리,
자, 핸들 그립, 어, 요거 밸런스 어디 갔어요, 지금?
예, 그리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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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에 밸런스가 날라갔네?
예, 밸런스 없는 내 끼워드릴게. 이거, 이거 잘 떨어지거든.
잠깐만요. 저 반대편에 그래 봅시다.
예, 예, 요, 요, 이것도, 이것도, 이거 떨어지거든.
그것도, 그것도 떨어졌어요?
예, 잘 떨어지거든. 이건 내 끼워드릴게.
음.
아, 이런 것도 다 아는겨.
그러니까 없어 보이잖아요, 이게. 이게 딱 이쪽에서 보니까.
예, 아, 아, 내 끼워드릴게. 자, 자, 요, 요 레바 크롬 갈아놨죠.
<laughs> 아, 레바.
예, 예, 크롬 갈아놨죠. 요, 저, 덮개, 요 덮어놨죠.
음, 그건 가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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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스위치 뭉치는 갈아놨다, 그죠?
스위치 뭉치. 예.
휴대폰 다이.
그 다음에 다이.
핸들 갈아놓으면서 각종 케이블 다 갈아놨다, 그죠? 그리고 탱크 뚜껑 요거 갈아놨죠.
자, 뭐, 이 정도.
탱크 뚜껑 요거 해골로 요거 갈아놨죠.
그렇죠. 뚜껑.
예.
자, 이 정도면 그건 뭐 이것도 로드킹이 들어갈 수 있는 튜닝 다 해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이건 뭐 더 이상 할 게 없습니다.
어, 비용 얼마 정도 되겠습니까, 이 정도?
이거 다 돈 좀만 들었을 거예요.
천만 원 가량.
예, 천만 정도 들었을 거예요. 이거 내가 봤을 때.
자, 아무튼 뭐 어마어마하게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곳에는 지금 다 넣어놨고, 더 이상 뭐 들어갈 거 없죠.
예, 예.
뭐 진짜 들어간다면은 뭐, 빠진 거라고 진짜 찾아본다면은, 저 흡기 하나 안 들어가 있고, 그리고 뭐 스위치 버튼, 저거 말고는 뭐 다 들어가 있네, 그죠?
예. 예. 못한 이건, 예, 예, 없습니다.
예.
예, 다 있습니다.
근데 흡기는 뭐, 워낙 슈퍼트랩 사운드가 강력하기 때문에 안 해도, 어, 안 해도 별 그게 없겠죠.
예. 예, 예. 예.
자, 튜닝비 대략 천만 원 이상 예상을 해봅니다.
예, 한 돈 천만 원 정도 들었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 다음, 소모품.
예. 저, 예, 한번 보이세요?
자, 어, 앞타이어 많이 남았네.
앞다리 새거 아닙니까?
어, 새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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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십 퍼센트 이상이네요. 그죠?
패드도 한 그 정도 살아있습니다. 예.
패드도 구십 퍼센트 가량.
예, 뒷다리도 한번 보이소. 뒷다리 새 겁니다. 한번 보이소.
자, 뒷타이어도, 어, 뒷타이어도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예, 그 새 겁니다. 예, 예.
어, 소모품 좋습니다. 패드는 칠, 팔십 퍼센트.
패드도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살아있을 거예요. 예, 예.
엔진 오일은?
엔진오일 교체해놨습니다. 교체 오백 킬로미터.
엔진 오일까지 교체했어요.
예, 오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오백 킬로미터.
예, 교체하고 오백 킬로미터. 이거 우리 집 오는 차입니다, 이거.
확실하십니까? 확실하세요?
아, 이거 내한테 오는 차를 안 하는겨.
<laughs> 아니, 뭐, 뭐, 뭐 하면 오백 킬로미터, 뭐 타고 오백 킬로미터 간다니까.
내한테 오는 차.
예.
근데 오백 킬로미터, 천 킬로미터 타고 잘 팔라 하네. 오히려 밟은 거래 잘 팔네.
그러니까 그거를 정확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걸 또 새로 가져가시는 분이 또 이 최 사장님 말만 믿고 가져가셨다가 그 나중에 퍼지면 어떻게 해요?
예.
<laughs> 예.
이거 내가 오백 킬로미터 정확하게 갈았습니다. 필터를 봐도 새 겁니다.
오해했죠. 아, 우리 최 사장님 직접 관리하신 거죠, 그죠?
예, 예, 예. 제가 갈았습니다. 필터를 봐도 새 겁니다. 필터를 봐도.
알겠습니다. 그래서 소품은, 어, 걱정할 거 없이 그냥 타시면 된다는 거죠, 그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뒤쪽 타이어는 아무튼, 어, 타이어, 어, 타이어는 새 겁니다.
앞다리 뒷다리 안 보이소. 다이아 갈 때 다 갈았는데, 오일을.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네요.
예, 예.
자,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앉아가지고. 앉아보십시오. 앉아가지고.
예.
자, 이거는 시트가 살짝 높습니다, 여러분들. 로드킹은 다른 차에 비해서 약간 높아요. 엔진 소리 조용합니다.
예, 자음 안 납니다, 이거.
아, 조용합니다.
끌까요? 소리 좋지요?
엔진 잡소리 한 개도 없네요.
예.
어, 관리 잘했는데, 뭐, 점검 다 해놨다니까.
예. 예.
엔진에 뭐, 머플러 그냥 소리만 납니다.
예. 소리 안 납니다.
어, 진짜, 흡기 빨아들이는 뭐 그런 소리 자체도 별로 안 들리네.
예.
엔진 사운드 너무 좋으시면 좋고, 이 스포트랙 머플러 구비되어 있습니까?
예.
사운드가 너무 강력한데.
요거 구변되어 있습니다, 요거.
구비되어 있어요.
예, 예.
와, 소리가 여러분들, 와, 이거 스포트랙 중에서 이거 뭐 풀배기처럼 소리가 나, 상당히 큰데.
예, 소리 좋습니다.
빠방빵 이러네, 그죠?
예.
자, 이게 구변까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뭐 걱정하실 필요 없겠죠?
예, 예.
좋습니다. 이거 뭐 엔진 소리도 너무 지금 생각 외로 너무 조용하네요. 우리 또 최상께서 정비를 다 또 해놓으셨다니까 더더욱 뭐 그런 느낌이 또 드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머플러 사운드도 최상이고.
예. 예. 예.
음, 요거 얼마입니까?
요거는 천칠백만 원 정도 생각했습니다.
천칠백. 로드킹 천칠백만짜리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헐죠.
예?
헐치.
로드킹 천칠백만짜리면 완전 싼 거 아닙니까?
예. 예, 헐치, 헐치.
로, 뭐 천칠백이면은 뭐, 어, 페포이 값도 안 되네요. 어디 뭐 다이나 이런 거 한 대 값도 안 되네요.
대박이 가지고.
그죠?
예, 사죠.
어. 자, 좋습니다. 천칠백도 괜찮은 가격이긴 한데,
예.
쿠폰 주신다.
그분들 백만 원 드릴게요. 백만 원.
백만 원.
예, 예.
깔끔하게 백만 원.
예, 깔끔하게 백만 원 드릴게요.
그럼 천육백이면 괜찮죠?
천칠백 원 꿀이죠. 그럼 억수로 옳지.
그러니까.
아이고, 참.
자, 여러분들 천육백만 원이 그냥 천육백만 원 아니잖아요. 그죠? 옵션이 지금 천만 원 들어갔습니다.
예.
그럼 이 바이크는 그렇죠.
육백만 원짜리 육백만 원.
거기다 소모품이 지금 앞뒤로 빵빵 새 거잖아요.
예.
타이어가 앞뒤로 새 거죠.
예. 예.
거기다 구조 변경까지 되어 있습니다.
예.
아까 저 사이렌 뺑뺑 누르시는 거죠. 사이렌.
사례.
사이렌도 잘 나오고 등받이도 있고.
예. 예.
그래서 천육백만 원에 요 정도 내용 있는 바이크 잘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엔진 미, 저, 쪽에 지금 소모품을 다 정비 백만 원 가량 들어가는 정비를 해놨기 때문에 우리 중고 바이크는 뭘 걱정해야 됩니까?
예. 예.
엔진 미션만 보면 되죠. 그죠?
맞습니다. 예.
엔진 미션이 가장 중요한 건데 그게 왜 중요하겠습니까? 비용이, 수리비가 고장나면 비싸니까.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요거는 정비를 다 해놨기 때문에 그 부분에 또 걱정할 필요 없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천육백만 원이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만 하는 게 또, 또 나중에 타고 가다가 고장나면 또 고쳐주죠. 우리 또 보증도 안 합니까?
그렇죠.
보증 수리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보증도 되고 하니까 걱정할 필요가 뭐 있습니까?
예. 예.
그리고 또 할리 중에서 여러분들 로드킹 엄청 인기 많잖아요.
최고 인기입니다.
예, 요만한 때 이 또, 어, 천만 원 초, 중, 중후반대로 로드킹을 또 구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없습니다. 이 중고가 없습니다.
로드킹이 또 인기 많은데 사실상 또 금전적인 그런 여유 때문에 새 거, 비싼 거 이런 거 못 사는데, 어, 조금 저렴한 거 살라 하니까 또 이게 믿음이 안 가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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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장날까 싶어가지고.
예.
근데 여러분들 이 바이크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부산 최고의 또 메카닉 최방식 사장님의 바이크예요.
예.
무슨 걱정하실 필요가 있습니까? 다 알아서 해드릴게, 해결됩니다.
예, 걱정할 필요 없어요. 오늘 깨끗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껍데기도.
맞아, 맞아.
예.
자, 요 정도 뭐 카메라의 앵글에 딱 잡히는 이 모습, 요 정도만 해도 여러분들 자세 나지 않습니까? 누가 이게 이천육 년식이라 보겠습니까?
십사 년씩 가지다는데 이게 더 깨끗합니다.
그러니까요.
예.
자, 그래서 요 정도면은 천육백이면 가격 진짜 최상이라고 봅니다. 이것도 전화 많이 오겠습니다. 그죠?
예, 맞습니다. 예.
자, 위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우리 최방식 사장님께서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겁니다.
예.
자, 이천육 년식의 주행거리가 칠만 킬로,
예. 칠만 백구십육 킬로미터.
칠만 백구십육 킬로, 튜닝비가 네, 요거 최종 가격 천육백만 원까지 드립니다.
예, 예. 천만 원. 천육백만 원. 예, 예.
자, 할리데이비슨 로드킹 모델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